예. 저기 지금 저렇게 불이 켜져 있어요. 그런데 저는 불을 안 켰거든요. 이 다 끄고, 예, 안방불 하나만 켜놨는데, 글쎄요. 예, 아주 저기예요. 예. 제가 잘못 눌러서, 예, 불을 켰을 수도 뭐 있죠. 예. 저기를, 예, 저 가운데 걸 눌러야 되겠는데 제가 저걸 눌렀을까요? 저게 그렇게, 예, 우연히 눌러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나요? 예, 지금, 네, 열한 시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이것저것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몇 시인지 지금 <laughs> 모르겠는데요. 아마 새벽 두 시, 세 시 넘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그런데, 네, 지금 제가 지금 저, 아우, 예. 예. 지금 저 안방을 지금, 네, 여기를 지금 저기에요. 어우, 아, 예, 참. 예, 난장판도 이런 난장판이 없죠. 네. 예, 중요한 거는, 네, 이렇게 난장판을 해놓고 살아야만 했다는 거죠. 네. 지금, 네, 도대체 저 책들도 그렇고, 예, 뭐가 사라졌고, 예, 가져갔던 것도 갖다 놔요. 예, 뭐를 갖다 놓고 뭐를 그, 예, 저 가져갔는가. 그리고, 예, 그동안에 제가 생성한 그, 예, 자료가 엄청나죠. 그거 다 훔쳐갔거든요. 예. 여기에 이사 올 때 가져온 것만 해도, 예, 적지 않았어요. 적어도, 예, 여섯 박스, 예, 이런, 이런 박스로, 예, 일곱 개인가? 예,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예, 저는 정말 진짜 <laughs> 제 목숨 걸고 지킨 건데, 예, 여기 와서 생성한 건 또 얼마나 될까요? 저는 안 놀았어요. 계속해서 만들어냈어요. 아무튼지 간에. 그리고, 예, 등기우성했고. 예, 그런 거 지금 저기 하면서, 야, 이 사람들 정말 날 죽이려고 했지 나를 살려둘 생각 아니었다. 예, 지금, 네, 저기, 예, 예. 여기 지금, 예, 저기에요. 예, 갤럭시, 예, 노, 저기, 가만있어, 노트 쓰리인가? 네. 이거는, 네, 제게 아니에요. 저는, 예, 이, 예, 엘지에다가, 예, 엘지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제가 이, 이, 어, 이거, 예, 그, 그 저기를, 예, 여기다가 전부 옮겨놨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갖다가, 네, 이거를, 네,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부터, 예, 제 딸이 죽고, 이천십칠 년, 네, 이천십일, 이천십칠 년, 예, 구월까지 제가 이걸, 이걸 사용했다고 하네요. 예. 저는 저, 제 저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예, 통화 녹음이에요. 그런데, 예, 아, 이거는 지금 아직 제가 통화 녹음 그런 거를, 네, 아무튼 간에, 네, 지금, 예, 예, 사진, 예, <laughs> 예, 이런 사진을 제가 여기다가, 예, 예, 이거 지금 이 집에 와서, 예, 찍은 거거든요. 예, 이 집에서는 제가, 예, 갤럭시 저기 뭐야 삼성 거를 안 썼습니다. 엘지 거를 썼어요. 이거 전부 엘지로 찍은 건데, 엘지 기계로 찍은 건데, 네, 제가 지금 삼성 기계로 찍은 걸로, 예, 돼 있어요. 예, 이렇게 참 별의별 짓들을 다 해요. 네, 별의별 짓들을 다 해요. 네, 까마귀 까치, 예, 찍은 것들을, 네. 이 집에서, 예, 저는, 예, 이런 저기를, 예, 쓴 일이 없어요. 예, 그런데, 예, <laughs> 참, 네, 이거, 네, 저를 죽일 생각 아니었으면, 네, 이런 짓 못할 것 같아요. 저를 죽이자고, 예, 작정하고, 예, 이따 이 짓을 하고, 예, 이랬을 때 이런 짓을 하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하기 위해서, 예, 제가, 예, 저를, 예, 분수대 광장에서 쫓아냈죠. 그리고 어떻게, 예, 아무튼지간에 집으로 몰아넣고 어떻게 좀 죽여보자, 뭐 그런 거였을까요? 아무튼지간에, 네, 분수대 광장에서 쫓겨날 때, 예, 이거는, 네, 죽이겠다는, 예, 음모고 핵책이지, 예, 다른 거 아니다. 네. 지금, 네, 이렇게 종류별로 저기에요. 예. 일단 지금, 예, 분류를 해보고, 네, 또, 예, 아무튼, 예, 지금, 예, 요거는 제가 지금, 예, 요까지는 지금 제가, 예, 정리를 한 거고, 아직, 예, 이렇게 늘어져 있는 거는, 네, 정리를 못하고, 이제부터 하나하나, 예, 봐야만 됩니다. 네. 아, 예. 이게, 예, 궁금했는데, 도대체, <laughs> 네, 제 기계를 훔쳐가고, 그 기계, 예, 훔쳐다가 자기들, 예, 불리한 거는 다 빼버리고, 그리고는, 네, 예, 저는, 네, 여기, 저기에요. 예, 이거 지금 일일, 일일이 신고라고 돼 있거든요. 예, 이거 며칠인가? 열한 시죠. 예, 이거가 지금, 예, 저기예요. 구월 십육일인가 보네요. 예. 아, 예, 구월, 예, 구월 십육일 열한 시경. 예. 집주인 전화를, 예, 빌려가지고, 예, 거, 저기, 뭐야, 이 전화가 두 대가 있었는데요. 예, 두 대, 한 대는, 예, 이 대 그 저기 뭐야, 학보사 앞에 있는 그 저기 그 제가 그 탁자를, 예, 저희 집이 하도, 예, 저기에서 진짜 눈 뜨고 있을 수가 없어서, 예, 이 대 그 학보사 앞에 있는, 예, 그 저기 하고, 예, 아무튼 씨씨 저기 이씨씨에 있는, 예, 그 그러니까 지하로 지은 집이죠. 예, 운동장에다가, 예, 옛날에 그 저기요, 메이킹 대관식하고 하던, 예, 체육하고 하던 그 운동장이에요. 예, 체육은 대부분, 예, 체육관에서 했고, 근데 가끔은 또 이렇게 또, 예, 운동장에서 하긴 했어요. 네. 그런데 아무튼 간에, 예, 나는, 예, 집에서 자살하지 않았다. 예, 그거를, 예, 어떻게 하든, 네, 밝혀놓고 죽기 위해서, 예, 이렇게, 예, 이게 뭡니까? 예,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저기예요. 예, 이거 저는, 예, 붙이려고 무지했었어요. 그러면 반드시 이렇게 떨어뜨려 놔요. 예, 별의별 짓을 다 해서, 예, 붙여놔도 소용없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찢어 놓잖아요. 예, 저렇게 찢기진 않거든요. 그런데 아무튼지간에, 예, 이, 이 나무가, 예, 뭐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런데, 예, 지금, 네, 이렇게 여기에 불이 켜져 있어요. 예, 이게, 예, 여기거든요. 이거를 제가 우연히 눌렀을까요? 예, 글쎄요. 여기를 눌러야 되잖아요. 예, 여기 같으면 우연히 눌렀을 수도 있지만, 네, 꺼지는 거거든요. 예, 여기는, 예, 눌렀을 것 같지 않네요. 예, 제가 킨 거 아니고 원격 조정으로 다 킬 수 있는 저기 장치가 돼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예, 지금 제가 여기서 자고 있거든요. 예, 뭐, 예, 여기가 이 모양이 여기서 잘 수가 없죠. 예, 그래서 지금, 예, 여기서 자고 있는데요. 네. 아, 예, 아무튼지간에, 네, 정말, 네, 죽음이 두려우면 못하죠. 그렇지만 두려우면 두려울수록, 예, 용감해져야죠. 용기를 내야죠. 예, 제가, 예, 죽어야 된다면, 예, 죽자. 기꺼이 죽자. 예, 흔쾌히 죽자. 예. 아이고, 이것도, 예, 좀 설명을 해볼까요? 예, 이거는 제 남편의, 예, 유작이잖아요. 이거는, 예, 아직, 예, 저기가 안 된 거예요. 저기, 예, 출판이 안 된 거예요. 이거 그려놓고, 네, 예. 예. 이거는 네, 그려만 놓고, 예, 이거를 여기를 이거를 해가지고, 예, 춘향전, 네, 예, 변강쇠, 예, 장화홍련, 흥부전, 예, 이건 뭐야? 별주부전, 네, 홍길동전, 예, 심청전. 저게 뭐야? 아, 예, 눈이 고부 갈등전? 뭐야 이거? 예, 예, 아무튼 예, 이렇게 해서, 예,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몇 가지 저기, 예, 장르로 나눠서, 예, 이거에 제 남편의, 예, 유작입니다. 예, 이거를 제가, 예, 저기에요, 복사를 했어요. 그러고, 예, 어, 제 남편이 죽기 전에, 예, 한 장 한 장 그 맞춰서 잘 저기 정리를 해놨더라고요. 예. 직업 없이, 예, 가만 있어봐. 구십일 년부터 죽었는데, 그, 직업, 구십일 년부터 직업이 없었는데, 네, 이천팔 년도에 사망했으니까 십칠 년이잖아요. 십칠 년 동안 이거 하나도, 예, 꽂아놓지 않고 그냥 제 남편이 그대로, 예, 죽었다 그러면 참, 예, 그렇죠. 또 제 남편 죽고 지금 십이 년인데 이거를 이대로, 예, 했다 그러면 그것도 그렇잖아요. 네. 제 남편이 잘 해놓고 예, 갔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예, 이게 이렇게, 예, 떨어져 있었어요. 따로 다 여기에 다 꽂아 놓던 게 다 빠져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다시 꽂았어요. 다시 여기다 한 장 한 장 제 남편의 예, 유작이기 때문에. 그런데 또 이렇게 예, 또 떨어졌어요. 이렇게 예. 이걸 다 비워놓고 예, 왜 이따 짓을 하죠? 예. 제가 이거 함부로 막 굴리고 있다는 뜻인가요? 네. 뭐든지 다 장르 저기예요. 조작을 해요. 뭐든지 다 조작을 해요. 제가 아끼는 거, 예, 전부 제가 함부로 하고 있는 거. 제가 아끼는 건 전부 제가 함부로 하는 걸로 그렇게 예, 조작을 해요. 예, 이게 또 이렇게 저기 뭐야 떨어져 있는데, 예, 그 다음에 또 더 기가 막힌 건, 네, 이거는 예, 사라지고 없었어요. 이건 옛날, 옛날 작품들. 이거를 다시 그린 거예요. 개작을 한 거예요. 시간이 있으니까. 예. 그런데 예, 이거 예, 옛날에 그려놓은 거를 예, 다시 그렸어요. 예. 여기다가 예, 다시 그려서 여기다가 놓은 거예요. 예, 똑같은 그림이 똑같은 그림이 아니에요. 시간이 있으니까 이것들을 예, 자기가 저기 아끼는 거는 예, 다시 그렸어요. <laughs> 아, 기가 막혀 진짜. <laughs> 예. 무인도. 예. 이거 없었어요. 예. 훔쳐가고 없었어요. 그런데 예, 지금 네. 예, 저희 작품이 지금 세 권인데 예. 이거는 예, 난 다 잊어버릴 거예요. 저기예요. 이것도 다 다시 그렸거든요. 아, 그런데 그게 없구나. 다시 그린 게. 다시 그린 그림을 예, 또 가 훔쳐갔네요. 이걸 갖다 놓고. <laughs> 아, 예. 이걸 갖다 놓고, 아무튼지 뭐 갖다 놓고, 예. 아이고, 예. 하도, 하도 저기를 하니까, 예. 아무튼 이거 두 권 없었어요. 예, 이것만 있었어요. 예, 그런데, 예, 다 정리해 놨죠. 예.
두 번이나 정리해 놨어요. 아무튼 지들은 빼고, 예. 그런데, 예, 이렇게, 이렇게, 예, 빼, 다 빼놨어요. 예, 기가 막혀서, 예. 야, 이것들 진짜 나를 갖다가, 예, 죽이고, 정말, 네, 저를 형편없는 사람으로 만들어야죠. 네. 저를 죽이고, 예, 죽이는 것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저를 형편없는 사람으로 만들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이 의무, 이 의무 기록에 저기 사본 증명, 저기 의무 기록에 저기 사본, 네. 이거 병원에서 띄운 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건 지금, 예, 제 동, 저기 서동이 거예요. 제, 제 딸 거예요. 네. 제 딸 것만 있겠습니까? 제 서재원 거는 없겠습니까? 네. 제 남편, 네, 저기에요. 그 폐부종으로 죽지 않았어요. 그런데 폐부종으로 죽은 걸로 만들어 놓고 또, 예, 엠알아이는, 네, 제 남편이, 예, 저기래요. 뇌경색을, 예, 아주 뭐 걸핏하면 뇌경색, 기왕증이 많고 암 증상 가지고 있는, 예, 뇌, 뇌경색. 걸핏하면 뇌경색을 일으키고, 그리고 거기다가 암 증상까지 갖고 있는. 그랬으면 그걸로 죽었어야죠. 굳이 검찰이, 예, 살해할 이유가 없죠. 네. 그런데, 예, 제가 서동이 것만, 예, 저기, 예, 의무기록을, 예, 복사해오고 제 남편 거는 복사를 안 해왔다는 거죠. 예, 없어요. 훔쳐가면은 지들이 훔쳐간 걸 인정 안 하면, 네, 제가 저기죠. 예, 복사해온 일이 없는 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두 권이 없고 한 권만 있다는 거는, 네, 훔쳐갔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네, 사건에 관한 얘기, 저기 뭐 사진들을 엄청 많이 그렸어요. 그런데, 예, 다 훔쳐갔어요. 그리고, 예, 그러니까 제 남편이 요것만 그렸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엄청 많이 그린 거가, 예, 저기잖아요. 왜 저기 뭐야 밥벌이를 못했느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예. 워낙 게을러 터져서, 예, 실력도 없고 게을러 터지고, 예, 그렇게 몰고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예, 전부 다 훔쳐다가, 예, 정말로, 예, 이십구 년을 한결같이 지극정성을 다하고, 예, 저작권 별곡을 뭐 삼백 권, 사백 권, 예, 만들어낸 거, 예, 그거 저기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예. 엠비씨 이오팔공에서 예, 딱 몇 곳만 꺼내서 예, 촬영을 하더라고요. 그 만들어진 거를 쭉 훑어가는 게 아니고, 네, 몇 곳만. 예, 서울법대 예, 정의광장에 쫙 깔아버렸어요. 네. 그래서 그 당시 이천 년도에 예, 서울법대 예, 교직원들은 당연히 예, 다 봤죠. 예. 법대는 다 봤죠. 법대 저기 뭐야 정의광장을 예, 거쳐서 예, 지나가는 사람들은 다 봤죠. 네, 학생들은 서울대 서울대인들은 네. 그리고 예, 교수들, 학생들, 석사과정, 예, 학사과정, 석사과정, 박사과정 많잖아요. 네. 그렇게 예, 이미 공개된 건데, 예, 저 죽은 다음에는 <laughs> 네. 저는 네, 청소도 안 하고 사는 여자고, 예, 이렇게 남편의 유작을 예, 이렇게 예, 그냥 이렇게 예, 예, 그냥 예, 알껍데기로 예, 그냥 이렇게 예, 돌리는 여자고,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네, 저기예요. 거기 그 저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네, 저거예요. 여기 예, 옆집에서 우리 집에 예, 옥상으로 예, 건너오는 그거 거, 거기에다가 예, 위성 안테나 예, 딱 하나 달아가지고 예, 그거를 지지대로 해가지고 그 가운데 예, 저희 집하고 예, 그 골목 가운데 있던 예, 위성 안테나예요. 그런데 예, 그거는 그, 예, 제가 사진 찍은 일이 없죠. 네. <laughs> 예. 지들이 훔쳐가면 네, 그런 예, 증거 은폐 예, 획책하면 네. 예, 저는 그 증거를 확보했던 일도 없고 사진 찍은 일도 없고 예, 그 복사를 해서 붙였던 일도 없고 예. 그렇게 네. 아무튼지 간에 네. 이들이 예, 아, 이십구 년 동안 예, 이따위 짓을 하면서 전부 훔쳐가고 예. 예, 제가 안 만들고 제가 저기 다 버리고 제가 저기 한 거죠. 예, 고소한 일도 없고 네. 천구백구십일 년도에는 사건도 없었고 예. 그렇게 예, 다 조작을 해야죠. 그러려면 그게 통하려면 네, 저기죠. 예, 저를 죽여야만 되죠. 예. 저는 여러 번 느꼈습니다. 예, 이 사람들이 날 죽이려고 이따위 짓을 한 거다. 예, 곳곳에서 이 사람들이 예, 날 죽이려고 이따위 짓을 한 거다. 예, 그런 거를 네, 느낍니다. 이것도요. 예, 아무튼지 간에, 아, 예. 참, 네. 불이 켜진 걸 보고, 예, 예, 섬뜩. 도대체 저 불을 왜 켜놨을까? 저기에다가 무슨 자, 자, 저기, 막 장치를 해놨을까? 왜 저렇게, 예, 저기는 저렇게 악착같이 뜯어내야만 됐는가? 네. 저, 제가 단단하게 붙이니까 저렇게, 예. 저기잖아요. <laughs> 억지로 찢어냈다는 게, 예, 저기서, 예, 나타나네요. 예. 저는 저거를, 예, 붙이기 위해서 무지의 애를 썼어요. 그런데, 예, 저 사람들은 계속해서 떼어놓더라고요. 예. 엄청, 예, 저거 가지고 애를 쓰다가, 예, 포기하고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이것만 가지고 또 안 돼요. 그래서, 예, 한 겹을 더, 예, 저기다가, 예, 이거, 예, 아무튼지 간에, 네, 맞서서 싸우기 위해서, 예, 저는 정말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네. 그리고, 예, 지금 이제 마지막 적입니다. 예, 이제는 정말, 네, 한강으로 가서 정말 죽음의 자유를, 네, 한강물에 빠져서 죽느냐, 아니면은, 네, 서대문 사건이, 예, 이십구 년 동안 검찰이 저지른 그 저기를, 예, 속속들이 샅샅이 다, 예, 발고를 해야죠. 네. 저기에요. 검찰을 위해서, 예, 절대로 찌꺼기를 남겨놓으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올바른 가치관으로 중무장을 해야만 합니다. 예. 뭐 범죄 은폐 의지 같은 거, 예, 아이고 너무너무, 예, 단번에 맞고 마는 게 나아요. 네. 그거, 예, 저기에요. 조금이라도 꼬투리가 남아있으면 거기서부터 다시, 예, 엄청난 그 저기, 예, 덩쿨이 나온다는 거, 악의 덩쿨이 나온다는 거, 예, 대한민국의 국민, 예, 국가 권력 여러, 저, 주인 여러분, 제발, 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꼬투리도 남겨놓으면 안 돼요. 네, 다 완전히, 예, 근절시켜야만 합니다. 예, 근절시켜야만 합니다. 안 그러면은, 네, 그것이 또, 예, 예, 퍼져가지고, 네, 엄청난, 예, 또, 예, 저기가, 예, 그 흑역사가 만들어지죠. 예, 암흑의 역사가 만들어집니다. 예, 이 암흑세계 깡패 왕국과, 예, 단절하려면, 예, 발본색원 근절이 필요합니다. 네.